자리 잘 피해 앉으시고 오늘 함께하는 시간 동안 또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다소 불편하고 하더라도 조금 감안해 주시고 끝까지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. 고맙고 미안한 내 사랑, 고맙고 미안한 내 사랑. 왜 자꾸 내 마음을 모두 반이 또 훌쩍 지나갔더라고요. 연말에 뭐 연말 전까지 제가 콘서트 하면서 2021년도가 이제 벌써 2021년도가 갔네 했는데 벌써 2월이 여러분들 다가왔습니다. 시간 또 훌쩍 지나면 2023년이 올 테니까 계획 잘 하셔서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언제나 여러분이 계셔서 노래를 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저에게는 큰 힘입니다. 끝까지 큰 힘이 되어주는 일거수일투족 여러분들 되시길 저도 마음속으로 굉장히 많이 바라고 있으니까요. 또 저에게 또 힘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께도 좋은 노래로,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새로운 방송도 나왔지만 또 새로운 방송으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 잘 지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네.